갈리긴 했다.
야, 뽀삐 볼래? 뽀삐 볼래?
천천히. 뽀삐 노플이야.
아빠 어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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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로. 야 준아 야.
아, 나 살짝 봐줘.
봐줄게.
루시안 노플.
어디로 볼게, 어디로 볼게.
야, 우디를.
나 텔 가능.
어디? 이거 mid 갈래?
mid 가자, mid 가자.
이대로?
mid 가능하냐 이거?
Mid tel
bottom도 웨이브 긁고 오는 게 나을 듯?
tel 찍었어, 나 tel 찍었어.
야, mid 본다 얘네.
야, 루시안 노플이야.
우리 공 조심.
나미 노플.
우리 초식에 있어, 우리 초식에 있어.
찍겠다.
Mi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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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 준아 더 걸리면 안 돼.
얘들아 다음. 아 오케이, 일단 집중하자.
미안하다.
나 W 8초. W 8초야 지우야.
어.
좀만 천천히 해줘. Mid 라인 이거 살리고.
그냥 몸대고 하자, 몸대고.
아 얘들아 좀만 더 집중해보자 이거.
응?
오케이 잘했다. 다음 가자.
오케이, 이제.
나 없을 때 그냥 박으면 이겨.
밥 먹고.
야, 이거 공 갈게 나.
가자.
갈게 이거.
우리 못 간다.
가자. 지우 와줘야 될 듯?
힐이 할만할 것 같아.
야 이쪽으로 빠져봐.
야 이제부터 앞을 봐줘. 위타워 위타워 위타워.
아칼리 여기.
아, 타워 칠게, 타워 칠게.
아칼 2타 남았어. 아칼 2타 남았어.
나 궁 있어.
타워, 타워, 타워.
얘들아 타워부터 그녀야.
아, 괜찮아, 괜찮아.
어.
나 무시해.
아, 많이 아프다.
짜오 노플 짜오 노플 짜오 노플. Nice.
W 있어.
GG요.
Nice.
이거, KDA 관리, KDA
그니까 개사기네.
아 해봐.
관리.
하고 싶은 거 해.
아, 이거.
Nice.
GG.
네.
G.
Nice.
인사해야 돼 얘들아. 다 같이 인사하자.
어.
하지 마 나랑.
내가 나도 볼게.
야 네이트 보면서 해.
라칸 프리서 지호야.
네이트 보면서.
어.
천천히.
야, 공간 빼볼게, 공간 빼볼게.
어.
자야노고, 자야노고.
너무?
야 때려.
얘 풀까지 뽑아.
이렐 노플.
좋은데 좋은데? 나쁘지 않아. 그냥 이대로 유지해. 이거 안 박아도 돼.
어.
유지할게.
이렐도 오고.
얘를 너고, 얘를 너고.
이거 얘부터 때려줄래?
큰한대.
나 살짝 봐줘.
아, 야, 자야 기절이야, 자야 기절이야. 자야 노플, 자야 노플.
끝났어 끝났어 끝났어.
아, 미안하다.
와.
아니야 내가 절었다.
그 패스는 뭐야?
1레벨 그냥 아예 그냥 완전히 아예 들어가 있는 느낌.
그러면 20초 동안 안 돌아.
아, 네, 더블.
나 E 있어 지우야.
나 궁 있어?
지우, 야, 윤, 야, 그, 윤, 야, 뭐야, 지우야, 이번에 나 공
해도 돼, 해도 돼.
나 3초.
뺏기자 공 빠도 돼. 한번 빼고.
렐레레레레.
얘 딜러도 딜 못해, 딜러도 딜 못해, 지금.
딜 못해, 딜 못해.
나 E.
투타 날라갔어, 투타 날라갔어, 쭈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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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까.
야, 얘, 어.
천천히 해, 천천히 해. 우리 붙이면서.
야, 이겼어, 이겼어, 형들.
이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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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어.
아, 뭐야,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해?
야, 나 똑똑한데 얘들아?
아이, 뭔데?
모찬 좀 끝나고.
아,
어떤데 승국이 형? 나 이제 믿어?
안 했어, 잘해.
야.
뭐야, 우리 mid top만 쓰면 깰 수 있나?
깰만 할 듯? <clears throat>
이거 원딜만 노플이야?
아, 원딜만 노플. 내가 먼저 할게. 기다려.
살짝 때려도 돼.
어.
나 안 죽어, 나 안 죽어. 야,
top 나보.
야, 앞으로 썼다. 잡은 듯.
나 날라갔고.
나 탱이야.
어.
나 궁 써줄래?
끝난 듯?
아, 쏘리, 쏘리. 내가 좀 집중 못.
아니야. 다음판 잘해보자.
아, 이겼네.
숲에 재밌네.
오케이, 오늘 너 재밌는 거 했으니까 다음 판 자야라칸이다. 오늘 했으니까.
뭔데?
내가 뭐 할게?
다행이다. 이제 흐름 타서 우리 다시 이어나가보자.
나 공 한번 던질.
아, 끝내자.
끌리지 마. 나 혼자 갈게.
나 레드 챙겨서
야, 미드만 밀어,
노플이야.
mid 가줘, mid 가줘, mid 가줘.
미드만 밀어.
어, 미드가 다, 미드가 다, 미드가 다, 미드가 다, 미드가.
어, 너 혼자 좀 잡아라. 노플.
나 레드 챙기고 미드 가줄게.
어, 잡았어, 잡았어.
기억해, 노플이야, 노플이야.
어?
나이스.
그냥 끝내면 될 듯?
어, 빡세다.
어, 막.
아, 아, 스몰더가 사기네.
이렇게 유리한데도 막상막하다.
<laughs> 땀을 너무 잘한다, 상대가.
한판 잘해봅시다.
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나 5,000원 있는데?
미안해.
예.
내가 아질 앞에 서줄게.
그웬 여기 있어.
야, 박았다, 얘네? 얘네 박았다?
나 존냐 있어.
어? 한타 빨면 진짜.
야, 그웬, 그웬부터.
이거 왜 천천히 볼래?
W.
우리 그웬 봐줘야 돼.
어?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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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빠지면서 봐봐.
그래.
빨리 좀, 빨리 좀, 빨리 좀, 빨리 좀, 빨리 좀, 빨리 좀.
아, 빨리지 마. 욕먹어.
용 보자, 용 보자.
천천히 갈만해, 천천히
가도 돼, 더 가도 돼, 더 가도
갈만해.
갈만해, 갈만해, 갈만해.
돼, 더 가도 돼, 더 가도 돼.
어, 가봐.
갈게.
나 더 갈게, 쭉 갈게, 쭉 갈게, 쭉 갈게.
어?
우리 노플, 나 쭉 갈 거야, 쭉 갈 거야.
야, 갈게, 이거.
나 우리까지 쭉 갈 거야.
어. 라인 지켜볼게, 이거.
우리 노플, 우리 노플.
라인 지킬게.
라인.
라인 지킬게.
어.
야, 이거 한 번 되는데, 한 번 되는데, 한 번 되는데, 이거. 야, 되는데, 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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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
노플, 노플, 노플.
나 큐플 볼게, 주야.
라인 지켰나?
어, 라인 지켰어.
야, 막, 끝내면 안 돼, 이거?
끝내자.
이거 라인 지켜야 될 것 같은데,
끝냈어.
아, 끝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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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.
그냥.
아,
빨리 와줘봐. 아, 나 빨리 끝내고 싶어, 나 빨리.
보는 듯?
나 빨리 갔다.
버스 보는 듯?
나왔다.
체크 좀. 나가줘. 시간 끌어줘야 돼.
나 체크 한번 해줄 수 있고.
바로 안 녹아서 괜찮을 듯? 안 녹냐, 이거 아질인데?
아,
야,
안 녹아, 안 녹아. 천천히, 천천히.
많이 나왔어, 많이 나왔어.
빨리 나가야 돼.
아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야, 여기 한번 봐줘도.
알리.
알리디, 알리디, 알리, 알리디? 알리 볼래?
야, 세즈 데려갈게, 세즈 데려갈게, 세즈 데려갈게.
야, 먹었어.
용 먹어, 방금 먹었어. 그냥 3바도 돼, 3바도 돼,
어?
알리.
3바도 돼. 카이사 노플, 카이사 노플.
어?
아, 이러면 이겼어, 이겼어. 절대 안 돼, 절대 안 돼.
아, 위험했다, 근데.
오.
아, 결단을 됐어.
어.
다 알고.
우리 버스 할만하고.
아, 일단 먹어보자.
아.
우리 버스 할게, 버스 할게, 이거.
버스트 하자, 이거. 빨리면은 비에고 잡으면서 한타 보면 될 듯?
받았다.
나이스.
용 먹었어.
어?
천천히, 천천히.
쌈보자, 쌈보자.
천천히.
나 볼게, 볼게, 볼게.
자야, 너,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야, 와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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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줄래. 나 커져라, 나 커져라, 나 커져라.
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
나 가인 있어, 가인 있어, 가인.
아, 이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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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어.
야, 끝까지 집중해봐.
탈리야, 탈리야 봐줘, 이거. 어?
어.
달려, 달려.
자, 이제 천천히 해, 천천히.
탈리야부터 볼게, 탈리야부터 볼게.
야, 이거 미드 가야 돼.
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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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
그웬 집 끊을 수 있나? 지훈이?
넓게 나가야 돼.
갈게, 위로 갈게.
이거 지훈이도 tel 찍어줘.
마니야, 마니야, 마니야.
치고 있고, 아트도 있다, 아트도 있다. 야, 이거,
아트 여기 넘어왔다.
이거 끝까지만.
나
가야 돼, 가야 돼.
야, 나갈게, 나갈게, 나갈게.
텔 받았어.
나가봐, 나가봐.
얘 이거.
오리 노플, 오리 노플.
우리.
야, 나미부터, 나미 노플, 나미
야, 나미 노플, 나미 노플.
야, 미드 싸운다, 지금.
노플. 나미 잡았어, 나미 잡았어, 형들.
야, 오리도 노플이야. 이거 딜러 가줘, 딜러 가줘.
아, 살짝 넘어왔어.
한번 뺐어, 한번 뺐어, 한번 뺐어.
쭉 갈래, 이거? 원래 이거?
어, 쭉 가자. 자, 공대, 공대.
아, 꺼져라.
야, 다 잡으면 끝나, 다 잡으면 끝나, 이거.
끝낼만 할 듯.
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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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
미드, 미드.
나 이거 갈게, 갈게, 갈게.
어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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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가, 가, 가.
라인, 라인, 라인.
야, top으로 가자, top으로 가자, top으로 가자.
오케이.
이 줘볼래?
무심하긴 해야겠다, 근데.
어, 저기.
내 점프 없어, 점프 없어, 점프 없어.
점프 없다. 제발.
얘들아, 한번 빼도 돼. 한번 천천히.
아, 억제기, 억제기, 억제기.
걔 혼자야, 걔 혼자야, 걔 혼자야, 걔 혼자야.
야, 아트 7초? 아트 7초?
야, 기다려. 산테 기다려, 산테 기다려, 산테 기다려.
아, 4초. 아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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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나 텔 없어, 텔 없어.
아, 끝났어, 끝났어, 형들.
어. 일단,
어, 쏘리, 쏘리.
이거 아트 봐줘. 이거 아직 안 끝났어, 안 끝났어, 안 끝났어.
야, 일단 집중해봐, 집중해봐.
일단 밀어봐. 이거 다
아,
나 천천히 갈게.
걸리는 것만.
괜찮아, 괜찮아.
나 인이 있어. 그거 마크 해봐. 타워 치자, 이거.
힘들다.
야, 간다, 여기.
한 판 이기기가 이렇게 힘드나.
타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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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워.
어. 타워 좀, 타워 좀.
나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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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좀 내줘.
아, 몸 안 돼도 돼, 몸 안 돼도 돼.
아니야, 대줘, 해줘야 돼.
아, 대줘야 돼, 대줘야 돼.
그냥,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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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
나 텔대.
자.
아, 내가 펜타 뺏어버려.
타워.
일단 몸.
아, 일단 집중해봐.
아, 그냥. 싸워, 싸워, 싸워.
밑에 타워부터, 밑에 타워부터.
어.
아, 그냥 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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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
타워만 쳐야 돼.
야, 이거 맞지 마라, 이제. 하단데.
타워 깨줄래?
나 텔대, 텔대, 텔대.
타워만 쳐야 돼, 타워만
타워, 타워.
타워 쳐.
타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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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타워,
쳐야 돼.
무조건, 무조건,
타워, 타워.
그냥
무조건. 야, 싸워, 싸워, 싸워.
타워 해줘, 타워 해줘,
아칼리 3초야,
타워만 때릴게.
타워 해줘.
아칼리 3초야.
아우.
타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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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워.
와, 근데 아쉽다, 펜타.
을 안겨줬습니다.
역각 볼래?
아, 나 아래쪽에서 볼게, 아래쪽에서.
야, poking 좀 피해야 될 듯. 아.
나 top 두드리는 중.
아.
나 위쪽으로 돌게, 이거 위쪽.
웨이브 들어갈 때 본다.
아.
위쪽으로 돌게.
나 볼게, 볼게.
원대 미드 노플.
볼게, 볼게, 볼게.
아야, 우리 타.
빨리지 마, 지훈아, 빨리지 마, 이거.
나 볼게, 볼게, 볼게.
나왔다, 나왔다.
타워, 타워, 타워.
타워 내가 만져, 타워 내가 만져.
아.
나 볼게.
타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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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워.
앞라인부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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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라인부터 봐.
하고 싶은 거 다 해라, 지우야.
아, 갈게, 갈게.
미카엘.
펜타?
응, 꺼들어요.
펜타야? 펜타?
응, 꺼들어요.
뺐다, 뺐다.
아, 다행이다.
1대1, sorry, sorry, sorry.
나이스!
Nice.
다행이다.